자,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볼까요? 복어 존 크네, 씨. 야, 왔어요. 자, 시작하자마자 한 마리 왔습니다. 그렇죠. 아, 오늘 안내 멘트도 안 했는데, 야, 인사말도 안 했어, 아직. 야, 이거 사이즈 좀 되겠는데요? 자, 힘씁니다. 힘쓸 때는 브레이크 좀 주고 천천히 천천히 낚싯대만 세우고 있으면 감성돔 올라옵니다. 아, 엘보가 와가지고 팔에 한 손으로 하는 게 엄청 힘드네요. 아, 자, 이제 거의 다 올라왔고요. 자, 이거는 자, 시작하자마자 5자급 한 마리 왔습니다. 무조건 5자. 아니, 복수전 왔다고 인사말 좀 하려고 했는데 말도 하기 전에 나와. 아, 그놈 새끼 참. 한 50초만 되겠다 이거. 자, 여러분, 이게 바로 감성돔 낚시의 매력 아닙니까? 5자입니다, 5자. 아침 인사말을 하기도 전에 한 마리 걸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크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빠꾸없는 엄똥입니다. 독도는 우리 땅. 여러분들, 제가 지금 독도는 우리 땅 하는데 힘이 넘치지 않나요? 낚시 시작하자마자 5자 한 마리 걸었어요. 원래 이곳이 제가 저번에 한 두 번인가 터지고 바늘도 일자로 펴지고 했던 그런 자리거든요. 한번 와야지 와야지 했다가 드디어 오늘 나오긴 했는데 얼어 뒤질 것 같아요. 진짜로 존나 존나 추워요. 이제 1월 초인데도 벌써부터 이렇게 추운데, 올 영등철에는 엄청 추울 것 같거든요. 다들 방한에 신경을 많이 쓰시고요. 요즘 이 쪽발이 새끼들 욕 좀 해야 되는데 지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니까 이 새끼들도 지금 간보나 쥐죽은 듯이 조용하거든요. 아무튼 이 박쥐 같은 새끼들은 아유 눈치만 보고 있잖아요 지금. 아무튼 저는 이 쪽발이 새끼들의 뉴스가 나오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번에 터지고 빠지고 바늘이 일자로 펴져가지고 복수전을 하러 제 지인 형님과 같이 나왔는데, 이곳은 포인트가 좋아가지고 무조건 일찍 오셔가지고 명부를 먼저 작성을 하셔야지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뭐 다른 곳처럼 밑밥통을 줄 세워서 세우는 게 아니고 그냥 먼저 오셔가지고 명부 적으신 다음에 어디 가겠습니다 라고 하면 선장님께서 친절하게 갯바위에 내려주실 겁니다. 일단 5자로 한 마리 잡고 나니까 모가지에 힘들어가지고 별로 낚시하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너무 시작하자마자 나왔으니까 몇 마리 올라오지 않을까요? 그럼 낚시를 한번 진행하면서 이런저런 노가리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지금 또 옆에 이쪽에 도보로 내려오신 분이 계신데, 와, 진짜 지금 엄청 위험하게 지금 서 계시거든요. 노인분이 한 분 계신데 도보로 올라와서 낚시를 해요. 미쳐버리겠어요 진짜로. 그래서 어떡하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엄청 위험하게 구명조끼도 안 입고 낚시를 하거든요. 큰일이에요 진짜. 한 마리 더 잡아서 이 눈먼 고기 얻어 걸린 게 아닌 실력으로 잡았다고 제가 꼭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그런데 이건 밑밥 까는 게 아니고요, 변수가 하나 있어요. 지금 제 오른쪽에 노인 한 분이 도보로 내려오셨는데, 밑밥을 똑같이 쳐요 진짜. 지금 제가 공략하고 있는 포인트에서 완전 벗어나게 밑밥을 던지고 있거든요. 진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겠나요? 욕하고 싸워야 돼요? 저게 지금 민폐 끼치는 거잖아요 지금. 나이를 먹건 안 먹건 간에. 왜 X요 진짜로. 오늘은 조금 시청하시는데 조금 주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모가지까지 막 차오르고 있어요 지금. 짜증이 너무 추워요. 와, 손가락이 뭐라고 해야지, 손가락이 막 찢어지는 듯한 느낌? 올 겨울도 엄청 추울 것 같은데 큰일이네요 이거. 벌써부터 이렇게 추우면. 네, 오늘의 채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낚싯대는 1.25대입니다. 1.25대로 들었고요. 릴 3000번에 원줄 3호, 목줄 2.55입니다. 찌는 자작 당고찌를 달았고요.
부력이 한 5B 정도 나가는 거예요. 그 밑에 멀티쿠션 3B짜리를 달았고요. 돌에 매고, 목줄 길이는 지금 물이 엄청 천천히 가거든요. 그래서 2.5m 정도, 한 발하고 한 반 정도 그렇게 줬거든요. 바늘은 감성돔 바늘 1호입니다. 저는 재차 말씀을 드리지만 감성돔 바늘은 1호 아니면 2호를 주로 사용합니다. 아저씨! 밑밥은! 무슨 아, 오늘 씨, 한 마리 잡았으니까 다행이지. 못 잡았으면 좆 뻔했네. 아, 진짜 여러분, 목구멍에서 욕이 진짜 혓바닥까지 나왔다가 저 사람이 저 고기 잡는 걸 본 것 같아요. 미쳐버리겠네 진짜. 진짜 오자 잡아서 기분은 너무 좋은데요. 아, 뭐라 그럴까, 찝찝해요. 지금 계속 낚시하고 있는 상황이 똥 싸고서 밑을 안 닦은 기분이랄까요. 괜히 진짜 안 좋은 모습만 계속 보여드릴 것 같아 가지고 한 마리 빨리 잡고 정리하고 일찍 쉴게요. 저는 수제 경단을 이렇게, 저는 무조건 당고를 뭉칠 때 비닐장갑을 쓰거든요. 한 움큼 쥐고 주먹을 꽉, 엄지손가락 가운데 구멍을 내고요. 10번 정도 지금 쥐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캐스팅할 때 주문을 외우세요. 날아라 당고. 그럼 벌써 이렇게 던지면 고기들이 찾아와요, 알아서. 이 낚시는요, 고기들이 알아서 절 찾아옵니다. 엄똥 경단 어딨나 하고서. 아, 피곤해요. 지금 줄이 꼬였거든요. 안 풀려가지고 물속에서 계속 이렇게 흔듭니다. 놓고서. 그럼 보세요, 풀렸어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날아라 당고. 아, 저번에 맡겨놓은 거 오자 감성돔 찾긴 찾았는데, 여기가 지금 제 수족관 아닙니까? 수족관 거기 있어요. 그 바늘 펴진 놈. 이제 그놈 찾으러 왔는데 수족관이 조금 넓어 가지고 찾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요. 여러분들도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저의 수족관에서 그때 바늘 펴진 놈 한 마리 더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1호 바늘 거의 씁니다. 1호 바늘.
이 1호 바늘도요, 5자 충분히 걸고도 남아요. 날아라 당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떨어졌습니다. 아, 물이 바뀌는 것 같은데 상황이 별로 안 좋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저는 5자마리 잡아놨으니까 하식스 핑크 한 잔 먹고 천천히 할게요. 원래 저는요, 오늘 이 수족관 그 바늘 펴진 곳이죠. 여기가 여기 안 들어올라 그랬어요. 이곳은 자리 싸움도 치열하고 일찍 나와가지고 명부 써야 되는데 저는 그럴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지인분께서 같이 들어가자고 해가지고 첫 배가 3시인가 3시 반인가 그런데 12시에 오셔가지고 그 낚시방 계단 앞에서 앉아 있었다고 하네요. 명부를 처음으로 쓰셔가지고 이 자리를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인 형님께서 먼저 들어오시고 저는 조금 오전에 해가 뜰 때쯤 합류했죠. 저한테 그 정도의 혜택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던지면 5자인데. 여기가 제 수족관이라서 제가 잘 알고 있죠. 아이고, 해가 뜨는구나. 편광 좀 써야겠다. 저는 편광안경 좀 쓰고 선크림 좀 바르고 올게요. 그리고 제가 웨딩 촬영을 한다고 했잖아요. 웨딩 촬영은 뭐 혼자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굳이 여자랑 같이 해야 돼요? 하도 말씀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해명하는데요. 곧 할 겁니다. 여자 만나서. 아시겠죠? 그러니까 웨딩 촬영 언제 하냐, 결혼은 언제 하냐 이런 말씀 이제 하지 마세요. 선크림은 듬뿍, 진짜 듬뿍 비빈 다음에 얼굴에 덕지덕지 로션 바르듯이 이렇게 바르면 돼요. 이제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되잖아, 이거는요. 자꾸 이 장갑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제 얼추 이 장갑은 수명이 다 됐어요. 그래서 오늘까지만 쓸게요. 맨날 똑같은 장갑 쓴다고 말씀하시는데 내일부터는 다른 장갑 쓸 겁니다. 아니, 장갑 하나 사주고서 말하든가. 아무튼 간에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영상이나 보면서 말들은 존나게 많아요. 하여튼 좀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똥 빠지게 낚시하고 영상 올리고 힘들어 뒤지겠어요 진짜로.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기 싫으신가? 아니, 손가락 까딱하기 싫은 사람들이 댓글에는 주절주절 말도 많아요. 오?
어쩐 일이요? 여러분, 해삼이 올라왔어요. 와, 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일단 박안에 집어넣을게요. 어쩐 일이요? 오늘 또 몸보신 하겠네. 바람이 너무 추워가지고 후드에 모자까지 썼습니다. 진짜 너무 추워요. 손가락이 찢어질 것 같아요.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사람들이 맨날 이 한 마리는 운이라고, 운 좋게 얻어 걸린 거라고. 저도 그래서 운이 아닌 실력을 보여드리려고 두 마리를 잡고 싶은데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요. 욕 나오네. 두 마리 잡고 바로 정리하고 쉬고 싶은데, 아, 콧물 나오네. 오후가 접어들면서 지금 바다가 화났네요. 빨리 꺼지라고 하는데 또 꺼지라고 한다고 해서 또 바로 꺼지는 건 예의가 아니죠. 한 마리 더 잡고 잽싸게 꺼지겠습니다. 한 마리 왔어요. 자, 물 바뀌니까 와, 어디까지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그러고 가면 안 된다. 일로 와야 돼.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자, 아이고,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의 수족관에서 잡은 두 번째 감성돔입니다. 이놈은 한 40 중후반 나오겠는데 5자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보셨죠? 저 운으로 잡는 거 아니에요. 실력인 거 이제 인정하시죠? 철수 시간 한 30분 남아 있는데 몇 분만 던져볼게요. 으짜짜짜. 여러분 보셨죠? 감시는 그냥 던지면 나와요. 아, 저는 별로 잡기 싫은데 지가 알아서 물어줘요. 몇 번 더 던져볼게요. 바늘은 1호 바늘입니다. 오늘 5자 감성돔하고 40 중후반 감성돔 전부 다 감성돔 1호 바늘로 잡았습니다.
진짜 물이 너무 안 좋게 가다가 갑자기 물이 바뀌었거든요. 갑자기 물이 바뀌고 나서 느낌이 뭔가 쎄하더라고요. 다들 그런 느낌 아시잖아요. 뭔가 나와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나 달러. 아유, 지가 어디 가요? 부처님 손바닥 아니지. 여지 없더라고요. 방금 잡은 두 번째 놈은 이 밑에 수중여가 있는데 글로 자꾸 파고들어 가지고 조금 위태위태했어요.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감시 던지면 잡는 놈 엄똥 아닙니까? 엄똥. 저런 얄팍한 수에 제가 당할 놈이 아니죠. 방금 같은 입질은 찌가 총알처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밑걸림 걸린 것처럼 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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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챔질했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감성돔은 첫 번째는 역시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감성돔은 물이 바뀌면 무조건 나와요. 첫 번째는 포인트, 두 번째는 물이 바뀌면 나온다. 감성돔 낚시할 때 제 말씀 꼭 기억하세요. 자, 연타로 한번 나와보자. 뭐 아까 두 마리 잡고서 안 잡는다고? 구라지 임마. 그거 믿었냐? 아유, 너도 참 대가리가. 시간도 남았는데 당연히 몇 번 더 던져봐야지. 그리고 연속해서 잡아야 될 거 아니여. 나올 때 하루 종일 꽝 치는 날도 있는데 안 그렇습니까? 나올 때 잡아야지. 세 마리건 네 마리건. 아, 추워. 아, 장갑에서 똥냄새 나네, 씨. 오늘만 쓰고 버린다. 아니, 장갑을 퐁퐁으로 깨끗이 빨았는데도 이렇게 냄새가 나네요. 버릴 때가 된 거예요. 그리고 오늘 오후부터 비 예보가 잡혀 있거든요. 지금 한 방울씩 떨어져요. 저 카메라, 아, 그만할까? 뭘 그만해 이 새끼야. 빠져가지고 시청자님들이 보고 계시는데, 어? 마지막까지 끝까지 열심히 해야지. 그리고 지금 이제 운이 아닌 실력으로 두 마리 잡았는데 구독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이번 생은 어쩔 수 없고 다음 생에 장동건, 원빈, 현빈 이렇게 태어난답니다. 진짜예요. 그러니까 속는 셈 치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발가락도 아프고, 아, 춥고 배고프고. 그래도 오늘은 맛있는 거. 아까 보셨죠? 제가 해삼 잡는 거. 오늘은 다행히 해삼으로 맛있는 한 끼를 할 수 있겠네요. 야, 두 마리가 뭐냐? 아유, 복삼 몰라, 복삼? 세 마리는 잡아야지. 그냥 고기 좀 잡았네 하지, 씨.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오빠는 홀수가 좋아. 또 두 마리 잡으니까 이 세 마리가 복삼이라고. 아유, 제가 봐도 저는 미친놈 같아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께서 구독만 눌러주시면. 아, 비 많이 오는데? 날씨가 참 거시기 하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진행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은 제 전용 수족관인 바닷가에 나와서 고기 필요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두 마리만 일단 잡았어요. 너무 많이 잡아도 안 되니까. 이 두 번째 고기는 물이 진짜 딱 바뀔 때 정말로 뭐라 그래야 돼, 정석대로 물어준 것 같습니다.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재밌게 봐주셨으면 뭐 말 안 해도 아시잖아요. 그럼 다음, 아 씨발 똥냄새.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수족관 가가지고 다시 한번 고기 잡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이고 씨, 두 마리 잡았네 그래도.
49.5.
아, 무조건 넘지. 오자. 야,
배점 밟으면
이번 겨울 시즌 두 번째 오자입니다.